안녕 친구들, 내 이름은 라몬. 오늘 할 게임 엘든링. 다크소울 1이랑 3는 해봤는데 이건 어떨지 모르겠어. 1은 진짜 최악이었어. 그건 나중에 한번 올릴게. 자, 기다리고 기다리던 엘든링입니다. 옛날 같았으면 이제부터가 진짜다의 시간. 잠깐 버벅였네. 왕을 기다리는 예배다. 우선 절경. 기쁨인 것 같지? 이 나무 점프 유효하다. 그 전에 여기 뭐 털 거 없나? 이런데 무조건 털 데 있거든? 여기 거기 같은데? 3에 거기 엘든링의 시간. 아, 설마 처음부터. 아, 참. 아, 뭐야 얘. 아, 씨발. 아, 지금부터야? 아, 잠깐만, 나 아무것도 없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 실력 보여줄게. 별거 아니네, 보니까. 와, 데미지 다는 거 봐! 야, 나 이거 캐릭하는 거 맞아, 빈털터리? 뭐야? 안 보여. 와, 와, 뭐야, 이 나무. 림그레이브. 이 너무 조용함 주의하라. 어, 뭐야 저거. 안녕하셔? 저 그냥 지나갈게요. 아씨. 아, 뭐야, 보스야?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니, 갑자기 뜬금없이 왜 이래? 아니, 뜬금없이 왜 이래? 어머, 미쳤나보다. 어머, 어머. 방금 프레임 끊긴 거 뭐야? 아, 야, 나 못 잡겠는데, 얘? 아, 나 그냥 도망가자. 아, 얘 못 잡아. 아, 진짜 못 잡아. 아, 씨. 아, 씨. 아, 사람 살려, 씨. 사람 살려, 씨. 아, 미친 새끼야! 이거 교회야, 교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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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나 왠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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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무조건 잡는다. 아, 나 무조건 잡을 것 같아, 이거. 얘. 아, 데미지 다는 거, 씨. 아, 잡을 것 같은데? 어렵지 않은데? 아, 잡지 말자. 나중에 오자. 지금 말이 안 된다. 이거 나도 한 100시간 이상 하지 않을까? 오우씨. 와! 아, 그래, 이거지. 이래야 그거지. 아, 오케이. 여기 있지, 너. 야, 이 새끼! 아, 나 방패라도 있었으면. <laughs> 아, 진짜 짜증나네. 아, 보스전인가봐. 이놈아, 개 있다. 포기하지 마. 아, 잠깐만. 안녕하세요. 환수의 파수견. 잔챙이의 시간이다. 아, 잔챙이인가봐. <laughs> 뭐야, 아우, 징그러워라. 꼬라지 마라, 이거. 아, 잔챙이라며. 아, 잔챙이라며. 그럼 잔챙이라 하지 않았냐? 끝났다! 끝났다! 그렇지! 별것도 아닌 게, 씨. 와, 씨발. 나 딴 데 잠깐 둘러보고 올까? 어? 딴 데 둘러보고 올까? 지금 아닌 것 같아. 아, 좆됐다.
Foul tarnished. In search of the Elden Ring.
이 양반 뭐야?
Emboldened by the flame of ambition.
<laughs> 아니, 엘든링 원하긴 하는데 그렇게 목숨 걸 만큼은 아니야. 오해하지 마. 아, 오해하지 마. 어우, 오해를 많이 했네, 이 친구가.
Someone must Extinguish thy flame.
우리 서로 얘기하면 되지 않을까?
Margit.
아니 뭐 키가 뭐 팔척 귀신이야 뭐야? 아, 보스네요. 아, 잠깐만, 데미지 다는 거 봐. 51밖에 안 달아. 아니 51밖에 안 달아. 아씨, 이거 말이 돼?
Put these foolish ambitions to
와, 야, 잠깐만, 이거 말도 안 된다. 야, 다른 데 둘러보고 오자. 잠깐만, 다른 데 둘러보고 오자. 어? 이리스 교회. 와우.
You're tarnished then, believe it or not, for a small...
누구십니까, 당신? 10눈 정도야 뭐.
Bless you, you're a true... My name, presuming you're interested, only...
마술? 마술을 배운다. 와, 이 쓰레기 새끼. <laughs> 아니, 마술을 배운다길래 뭐 그냥 알려주는 줄 알았는데 돈을 줘야 되네 또. 꺼져. 이 너머 연인 있다.
Greetings, great champion called by grace.
설마 화방녀야?
Our circumstances have compelled my great champion. Perhaps you might share. Doing so will. And you, do you think it vulgar, perhaps?
아니요, 천박하진 않아.
Where I come from, it is a sacred act.
얘 화방녀야 설마?
Ah, my thanks, great champion.
암니자. 아, 화방녀가 이거 올 리 없는데? 안아주세요. <laughs> 나 그동안 너무 외로웠어. <laughs>
You are very warm.
따뜻한 거 맞아?
What you felt light up inside you, though it is but a fleeting thing, I am afraid.
<laughs> 너무 너무 아프고 괴로운 시간이었어요.
Come back to should you require, I will take you in my arms.
괴로울 때 울게요. 이제 그만해. 그만해. 가. 됐어. 안녕히 계세요. 아, 말이 되냐? 아, 이거 말이 되냐, 진짜?
Foolish ambition.
아, 씨. 아, 죽을 뻔했다. 와.
Foolish ambitions to rest.
아.
6시간 30분 후.
야, 드디어 이제 깬다, 깬다, 깰 거야. 자, 강화. 삐! 군주대의 대검. 방패. 삐! 군주군의 방패. 아, 욕심부리지 말자. 다크소울대로 가. 아씨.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제발. 진짜 침착하자. 진짜로. 아, 진짜! 아씨. 아. 아, 버그 걸렸나 보다. 와, 드디어 잡았다, 씨발. 와. 와, 저 로지에르, 너가 없었더라면 여기까지 올 수도 없었을 거야. 네가 기억하면 어쩔 거야, 씨. 쓰레 같은 놈. 밤의 어둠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씨. 우씨. 끔찍한 흉조를 손에 넣으라? 정신력은 뭐지? 와, 일단 레벨업해. 와, 일단 레벨업. 오! 드디어 잡았다. 아, 드디어 스톤빌성이야, 드디어. <laughs> 뭐해, 거적대기들은. 아까 걔 아니야? 나한테 길 소개시켜주네? 걔랑 비슷하게 닮았는데? 시민의 모자. 모자 하나 있네요. 자, 시민의 모자. 없는 거보단 낫다, 씨. <laughs> 아니, 무슨 노동투사 그거 같아. 아이씨. 아, 나 진짜. 올라와봐라. 어쭈 올라와? 올라와? 어쭈 올라와? 아, 올라가. 아, 올라가. 씨. 아, 가지가지 한다. 가지가지 해, 진짜로.
오케이 친구들, 엘든링 여기까지 할게. 재밌게 본 친구들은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줘. 이거 요구한 거 처음이다. <laughs> 구독하기와 좋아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보자고 친구들. It's goodbye. 안녕.
에, 빠따 빠르만 너 아이 에, 에, 빠따 빠름이 너 맘이 싸움이 빰빰빰.